최근 들어 군부대를 사칭한 대량 주문 노쇼 피해가 자영업자들 사이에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한 업주가 장난 주문을 조심하라고 경고했습니다. 지난 17일 한 자영업자 커뮤니티에 뉴스에서만 보던 일이 일어났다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는데요. 식당업주 A씨는 지난 17일 새벽 1시쯤 배달 주문 한 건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. 새벽 주문 시 고객 부담 배달비에도 할증이 붙기에 A씨는 고객에게 확인차 연락을 했지만 이상하게도 고객은 전화를 계속해서 피했다고 하는데요. 이를 수상하게 여긴 A씨가 계속해서 전화를 시도한 끝에 연락이 닿았고 고객은 멈칫하며 총 배달비가 얼마냐고 물었다고 합니다. A씨는 새벽 할증 배달비에 대해 설명하곤 후불카드시니까 추가 배달비를 얹어서 보내겠다라고 전했는데요. 이후 조리를 완료한 A씨는 다시 밀려드는 주문을 처리하고 있던 중 해당 고객한테 배달을 나간 기사로부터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황당하게도 배달기사는 사장님 여기 주문 안 했다고 한다. 주문하는 고객도 전화를 받지 않는다라고 말해왔다는데요. 알고 보니 주문을 한 고객이 다른 사람의 주소를 입력해놓고 장난 주문을 한 겁니다. 이에 입력한 주소지에 살던 주민은 새벽부터 초인종 소리에 분노했고 배달기사에게 이 시간에 누가 배달을 시켜 먹냐라고 따져 물었다고 하는데요. 주문한 고객은 그 뒤로 연락 두절이 되어버렸고 배달 어플 고객센터 측 또한 고객과 연락이 안 된다며 A씨에게 노쇼 손실보상 처리를 해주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. A씨는 전화하자 시큰둥한 고객의 반응, 안심번호 등 수상한 점이 한둘이 아니었더라며 뉴스로 보던 일을 직접 겪어보니 너무 화가 난다라고 분통을 터뜨렸는데요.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 또한 대체 새벽에 장난 주문을 왜 하는 거냐며 허위 주문, 노쇼에 관해 강력한 처벌이 이루어져 더 이상 피해가 없어야 한다고 공분했습니다.